아, 여기 주차가 안 되는구나. 어디로 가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들어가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아, 코로나십구로 후문 이용 불가, 정문 이용 바랍니다. 아, 여기는 후문이에요. 저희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잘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뭐 정문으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저쪽에서는 그 피씨알이라고 하나요? 네, 그거 하는 게 볼 수가 있고, 아, 저도 코로나로 투병을 좀 했습니다. 아, 너무 진짜 너무 아팠어요. 여러분들 걸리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평구 보건소 여기가 정문이네요. 저도 처음 와봤어요. 사월에 전입신고를 하고 처음 와봤는데, 자, 들어가 볼게요.
서비스 발급하시고 영수증 보건소로 제출해 주시면 인천시 버스 거주시 십팔만 오천 원이 환급되세요.
음,
그러니까 본인 부담금은 있으신 거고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이라 이천이십삼 년도는 조정 가능성 있어요.
이런 게 있네요.
이 잠깐 건강보험료 볼, 어, 볼 거고요. 보건소 나오셔도 되고 지금 홈페이지에서 신청해 주시면 돼요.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해요.
네. 챙기시고 옆에 건강한 엄마 책도 하나 챙기세요. 옆에.
이렇게 무인 민원 발급 창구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뭐 신분증에 해당하는 거를 발급을 받으시면은 신분증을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가 주소 맞으신가요? 네. 네네.
음. 어, 여기 와서 새롭게 알게 되는 정보들이 많아요. 어, 보건소에 가서 뭐를 좀 받을 수 있는지 알아봤는데 이렇게 많은 것들을 받아왔습니다. 사실은 이 원래 임산부 배지를 받으려고 방문을 했었어요. 왜냐면 지하철이나 뭐 버스를 타는데 이게 없으면은 임산부인지 티가 안 날 때도 있었고, 또 티가 나더라도 안 비켜주는 사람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배지를 받으러 갔는데, 이 배지를 받음과 동시에 임산부 등록을 했더니 이렇게 많은 것들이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제 임산부 자동차 배지. 요 배지를 이용하면은, 어, 부평구에 있는 공영주차장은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희도 아직까지는 한번 사용해보지 않았는데 뭐 구내에서 돌아다닐 때는 아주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거는 보습, 보습 세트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임산부들이 튼살도 생기고 또 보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도 다른 타사 제품 거를 처음에 임사, 임신했을 때부터 쓰고 있는데 이렇게 보건소에서 주니까 좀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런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있는 약들은 철분제예요. 그러니까 임산부의 경우에는 한 십육 주 지나가면은 빈혈이 생길 수 있다 그래갖고 철분제를 꼭 거의 뭐 모든 임산부들이 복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럴 때 이 철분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십육 주부터 거의 끝날 때까지 아기를 출산하기 전까지 먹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육 개월치를 받았어요. 이 복용 방법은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보건소에서 써서 붙여주신 것 같아요. 친절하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독감 또 예방철이잖아요. 임산부의 경우에는 독감을 무료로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음, 뭐 집이 너무 나오는 것 같지만 산곡사동에 살고 있는, 있는데 실제로는 새봄 여성병, 여성병원에 가서 실제로 제 와이프가, 어, 독감 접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어서 확인을 해보시고 가서 그냥 무료로 맞으시면 돼요. 이런 임산부 건강교실. 아, 아까 얘기했구나. 아, 근데 좀 다른 거네요. 이거는 토요일에 하는 거네. 음, 아가 마사지 교실 이런 것도 사실 궁금하긴 한데 이거는 이제 아기가 나온 후에 이용하실 수 있는 거고, 사실 임신하기 전에는 구에서 이런 제도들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번에 가서 되게 많이 느꼈고 이 보건소를 적극 활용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고, 꼭 임산부 등록 무조건 하세요. 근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